안녕하세요, 희야씨예요. 오늘은 다육이 키핑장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다육이를 오래 키워보신 분들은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다육이 키핑장 또는 킵장. 다육이 재테크나 다육이에 대해서 관심은 있는데 집에서 키울 환경이 안 되는 분들에게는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다육이 키핑장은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해, 통풍 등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놓고 주말 농장처럼 한 켠에 새를 놓아서 그곳에 내 다육이를 가져다 놓고 키우는 곳이에요. 우리 다육이들은 봄, 가을엔 방치를 해도 키우기가 쉬운 식물이지만 해와 통풍이 필수인데요. 집에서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는다던가 또는 여행을 간다거나 장시간 관리를 하지 못할 때 해도 보여주고 직사광선도 피해주고 통풍도 시켜주고 해야 하는데 그럴 수 없을 때 이용하면 최고예요. 또는 다육이 재테크에 관심이 있지만 우리 집 환경이 해도 잘 안 들고 통풍도 잘 되지 않아서 다육이와 맞지 않다 생각하실 때는 키핑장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육이 키핑장은 대부분 다육식물의 최적화로 만들어져 있어서 도심보다는 수도권 외곽에 공기가 좋고 통풍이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하지만 키핑장을 이용하시기 전에 유의하셔야 할 것이, 키핑장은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 주지만 자신의 식물은 직접 관리를 하셔야 해요. 키핑비 자체가 비싸지는 않기 때문에 관리까지 해주진 않으세요. 물주기라던가 분갈이, 흙 관리 등등 관리는 직접 하셔야 돼요. 당연한 것이 대부분 키핑장은 엄청 넓고 많은 식물이 있기 때문에 한두 사람이 일일이 관리를 할 수가 없고요. 만약에 관리까지 해주신다면 키핑장 사장님께서 직접 자신의 식물을 키우셔서 직접 재테크를 하시겠죠.
그리고 환경만 제공해 주실 뿐 식물에 대한 책임을 져주진 않으세요. 그래서 자신의 식물은 어디에 맡길지 자신의 집의 거리, 위치, 환경 등을 고려해서 스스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예전부터 애기 키운 공치사는 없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이를 키울 때도 어느 위치에 학교를 보낼지, 환경은 어떠한지, 학비는 얼마인지 신중하게 꼼꼼하게 따져보게 되잖아요. 우리 다육식물도 내 자식이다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꼼꼼하고 신중하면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전학을 가게 되면 스트레스 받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하듯이 다육식물도 환경이 바뀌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키핑을 맡기셔야 한다면 거리나 환경 등을 따져보시고 한 곳을 정해두시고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다육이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데 내 환경이 되지 않는다 라던가 장시간 식물을 관리할 수 없는 상황이 되시면 다육이 키핑장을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희야씨였습니다.